야, 그럼 여기 73번도, 36번 테마도 굳이 필기를 하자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원하고 직선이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는 거야. 접하는 상황인 거지. 오케이?
네, 네,
자, 그랬을 때 접하게 되면, 이건 당연히 뭐가 나올 거냐면 이 점이 지나가는 뭐 또 다른 점이 하나가 있을 거라고 이렇게.
네.
알겠니? 그러니까 보통 접선 나오면 뭐라고 나오는 거냐면 원 밖에 한 점에서 이제 접선을 그었을 때 그때 우리가 그러면 요 점과 접선 사이 요 길이를 뭐라고 부르는 거야? 얘를 접점이라고 부를 거니까 점에서부터 접점까지 거리를 이걸 접선의 길이라고 부르는 거라고. 알겠니? 그럼 저 접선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이렇게 구할 거라고. 중심이 있을 때 중심하고 접선은 접점에서 무슨 직? 수직일 거 아니야. 그리고 요렇게 연결하면 야, 이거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에 의해서 길이가 나올 거고요. 이거는 반지름일 거라고. 따라서 무슨 고라스 역시나 피타고라스에 의해 접선의 길이가 나오게 되는 거야. 되겠니? 알겠지? 자, 그래서 저거 역시나 써먹을 거야. 자, 73번. 자, 73번에 1번은 자, 점 6, 마이너스 1에서 원의 그은 접점을 B라 하자. AB의 길이, 즉 접선의 길이를 구하라. 야, 원이 이렇게 있고, 자, 점 A가 여기 있는데 여기서 뭐 접선을 이렇게 그렸다 치자 이거야. 이건 보기 좋게 그려서 이렇게 그린 거지 진짜 이렇게 생긴 게 아닌 거야. 자, 그럼 여기 중심이 마이너스 1, 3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수직인데 얘가 3이 되지. 야, 그럼 이렇게 되었을 때 A점은 6, 마이너스 1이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돼? 루트의 x좌표 차의 제곱이니까 루트 x좌표 차의 제곱 7, 7에 49 더하기 y좌표 차의 제곱 4, 4, 16. 그럼 얘가 얼마니? 65인가요? 그럼 루트 65 이렇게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자, 이 길이는 3이니까 그럼 이 길이 얼마야 돼? 루트의 65 마이너스 9니까 얼마야? 그러면 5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8, 7에 56이니까 2루트 14 이렇게 나오겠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자, 점 P에서 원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각각 AB라고 할 때, 야, 이거 우리 어제 정리했었는데 여기 필기 되어 있지? 여기 필기 다 되어 있죠? 거기에 그냥 요거는 사실상 필기 안 해도 돼. 다 아는 거잖아, 저거. 알겠어? 자, 그럼 여기서 지금 원이 이렇게 있고 P점이 이렇게 있는데, 요렇게 접선 하나, 요렇게 접선 하나, 두 개가 있고, 자, 이 두 접점을 각각 A, B라고 불렀고, 그 다음에 이 중심을 문제에서 아, 이게 좀 원점이지만 원점이고 중심이지 지금? 그지? 야, 그러면 여기서 원의 방정식에서 여기 수직 1이고 요거 수직 1이지.
네.
자, 요 얘기는 어제 안 했는데 이걸 모르진 않겠죠? 뭐냐면, 야, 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어제 이미 다 설명한 게 얘네들이 무슨 동?
합동.
합동이고 이거 무슨 삼각형?
아이고.
직각삼각형. 그죠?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는 이거 넓이 곱하기 2배 하면 되는 거지.
네.
뭐 어차피 너나 너나 아무거나 구해도 되지? 야, 그러면 여기에서 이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요 밑변이 필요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가 P점의 좌표가 뭐였지? 3,2. 그리고 얘가 0,0이니까요. 자, 요 PO의 길이는 루트에 9 더하기 4니까 얼마야? 13. 이렇게 될 거고, 그지? 요거 반지름 길이 1이니까 얘는 루트 12 이렇게 되겠지.
네.
됐니? 피타고라스에서. 그래서 삼각형 PBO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얘가 지금 얼마야? 2루트 3이니까 밑변 2루트 3, 높이 1이고, 그지? 그래서 얘가 넓이가 루트 3이니까 따라서 사각형 PBOA는 2배의 삼각형 PBO잖아. 합동이니까 따라서 2루트 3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74번.
이거 다 해줘요, 왜?
내가 오늘 복습으로 다 풀어준다 그랬잖아. 자, 원방이라서 이렇게 친절하게 해드리는 거야. 되겠지? 자, 74번은 자, 좌표평면 위에 원과 원 밖의 점 5,4가 있는데 원에서 그은 두 접선이 수직일 때, 이거 어제 다 엄청 강조했어서 수직.
원방.
그러면 자, 얘는 원이 이렇게 있고 원 밖에 한 점 P가 있는데, 아, A구나. A가 있는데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렸더니, 자, 내가 항상 말하지만 우리가 처음에 문제를 그릴 때부터 완벽하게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다 그랬지? 그래서 그림이 이상하더라도 조건을 잘 보라고 그랬어. 야, 그럼 이렇게 접점이 나왔을 거고, 그때 이 두 접선이 얘가 수직이다 이렇게 나온다 그랬었지? 야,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어제 이미 정리를 다 해놨기 때문에 문제를 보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풀어야 돼. 응? 근데 처음이니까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중심, 중심, 수직, 수직이지. 아, 그럼 얘도 뭐일 수밖에 없다. 수직일 수밖에 없고, 얘가 무슨 사각형이더라? 정사각형이더라. 한 변의 길이는 얼마더라? 반지름 R이더라. 되겠니? 야, 그래서 이거 그러면서 내가 정리했던 게 뭐였지? 그래서 이 대각선은 뭐더라? 루트 2 R이더라 라고 했었지?
R.
야, 근데 중심의 좌표가 얼마냐면 1,2고 A점의 좌표가 5,4니까, 아, 요 점을 뭐라고 할까? 그냥 얘 중심 5라고 할게. 그럼 A5의 길이가 루트 2 R이어야 되는 거지. 됐니? 자, 그러면 A5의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에 의해서 루트 X좌표 차의 제곱 16 더하기 4는 R 곱하기 루트 2니까 얘가 지금 루트 20이지? 그지? 그럼 얘가 얼마야?
응? 그럼 R은 얼마야? 루트 10 이렇게 나오겠네. 되겠니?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테마 36까지 정리했어.